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저 만나는 내내 너무 스트레스 받아. 진짜 이삼 일에 한 번씩 병원 다녀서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나는 진짜. 아.
작은 엄마가 이제 주무시고 계셨는데 이제 손녀랑 저희 작은 엄마가 주무시고 계셨는데 문 밖에서 살려주세요라고 이제 소리가 들렸대요. 그런데 처음에는 애들이 장난을 하나 할 정도로 되게 조그만 소리였었는데 다시 한번 살려주세요라고 소리가 났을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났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서 속옷바람 차림으로 문을 열고 나가니까 음, 칼을 들고 은총이를 위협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신 거죠. 왼손은 이제 맨손이셨는데 칼을 막 방어를 하시다가 손이나 이런 데를 되게 심하게 다치셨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아프다는 생각이나 이런 거를 못 하시고 방어를 하고 있었고, 이제 그렇게 방어를 하고 있었으니까 은총이가 어땠었는지는 아마 못 보신 모양이에요. 그 밑에 깔려 있었을 때, 누워서 깔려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도 못 보신 모양인데, 그때 문을 열고 자고 있던 아이가 할머니 하고 이렇게 불러서 돌아보니까 아이가 이쪽으로 올 것도 같고 그 가해자가 방향을 바꿔서 아이를 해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손녀를 데리고 들어가서 아이 어, 안에 놓고 일일이에 신고를 이제 했던 부분이고, 작은 엄마가 잠깐 사이에 들여다보고 있을 때는 잠깐 이제 뒤돌아서 괜찮은지 확인하려고 뒤돌아봤을 때는 범인이 이제 가해자가 딸을 찌르는 거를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 <clears throat> 은총 씨의 따님도 어쨌든 그러면 엄마가 이렇게
네, 봤습니다.
아,
그 장면을 목격을 했고요. 어, 지금 아이는 아빠랑 같이 있는데, 어, 아빠가, 아빠랑 이제 친할머니랑 같이 지내고 있는데, 친할머니가 목욕을 시키고 있었는데 아이가 할머니 나 엄마 잘못된 거 알, 알아 라고 얘기를 해서 엄마가 하늘나라 간 걸 <laughs> 아직 모르고 있는데 약, 먹, 약 먹고 약 바르면 나을 거라고 너무 일찍 철이 들어가지고 보고 싶다고 울지도 못하고.
따님이 몇 살인 거죠 지금?
여섯 살이요.
어, 잠깐, 아, 잠깐 제가 갖고 올게요.
아,
잠시만요.
저희 조카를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아직 어린데 음, 진짜 엄마 손이 한참 필요하고 엄마 사랑이 한참 필요한 나이인데 말은 안 하지만 엄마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십이 년 유월부터 사귀기 시작을 했었고요. 구월 달에 한번 헤어지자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 얘가 집착도 있고 좀 그렇지만 뭐 그것만 빼면 아이한테도 잘하고 나한테도 잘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 뭐 그 부분을 만나면서 이제 고쳐보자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보통은 그렇잖아요. 남녀가 만나면. 그래서 다시 만났다가 이제 십이월 달에 같이 회사를 입사하자고 동생이 권유를 해서 입사를 같이 했는데 상황이 더 악화가 된 부분이 있는 거죠.
일단 연애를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동생은 회사를 삼 년 차 다니고 있던 팀장이었고 이혼하고 어린 딸도 부양해야 됐고 병원에 그 요양병원에 있는 아빠, 아빠의 요양 그것도 해야 됐고 그 다음에 엄마도 건사를 해야 되는 가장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거기가 정말 중요한 공간이었어요. 그리고 한 직장에 오래 다녀서 실적도 좋았던 동생이어서 거의 그 회사에는 유명 인사였어요.
음,
그래서 동생 입장에서는 개인사가 굉장히 구설수에 오르는 거나 이런 게 여자 입장에서는 더더군다나 그리고 팀원들 입장에서는 더더군다나 입에 오르는 게 바람직하지 않고 심지어는 자기가 사귀던 사람을 회사에 입사시킨다는 게 통념상으로도 사실 좋아 보이진 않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충분히 가해자한테 설명도 했고 이해도 받았고 그래 그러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우리 이렇게 그러면 비밀 연애를 하자 해서 합의하에 그 회사에 들어왔던 부분인 건데 막상 얘가 입사를 하고 나니까 얘는 은총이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면서 나한테는 그렇게 챙겨주지도 않고 주말에 나를 만나주지도 않고 나는 일 시켜놓고 지는 집에 가서 퇴근을 하면서 왜 다른 사람한테는 잘하냐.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에 최근 사진도 아니고 이혼 전에 전 남편 사진이나 이런 거를 다 꼬-, 그거를 다 끄집어내서 왜 이 사진은 내리지 않고 나는 왜 공개를 할 수 없느냐. 그 부분도 가해자는 내가 찌질해서 공개하지 못하는 거다. 이런 피해의식이 있었어요. 이월 달에 폭행이 되고 오월 달에도 폭행이 돼서 고소하고 취하하는 부분까지 갈 정도로 심각해진 거죠.
팔뚝 먹는 것도 저런 거예요.
응? 너 맞은 거야?
가라 가라고 대화하기 싫다고. 내 차에 타 가지고서 안 나가는 거야. 계속 주먹질을 하더라고.
응,
계속 맞았어 그냥. 그러다가 나도 인제는 계속 맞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니까 꼬집어 어 팔뚝을 나도 꼬집었지.
응, 응,
음 왜냐 안 내리니까 제발 좀 집에 가게 좀 내려 달라고.
응.
그냥 계속 맞았어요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하지 않았다고 죽이기까지 했지만 그 앞전에는 폭행을 한 것도 그 이유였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통제를 하고 싶어 했어요. 그러니까 뭐 매달렸다가 뭐를 했다 폭발적으로 화를 냈다가 결국에 맨 마지막에는 통제를 하려다가 은총이가 자기 통제하에 들어오지 않으니까 그거를 못 견디고 지금 살인에까지 이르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숨 막힌다 진짜.
그니까 이해가 안 돼.
나도 이해가 안 된다 너가 이러는 게.
자기가 이러는 건 뭐 자기는 이해가 돼?
왜 서로 이해 안 되니까 그만하자고.
그러니까 자, 아니 같이 있고 싶다고 하면 된다며. 같이 있고 싶다고 자기야.
그러니까 서로가 너무 입장이 다르고 서로 이해가 안 되니까 같이 있지 말자고.
태도가? 내가 처음에 전화 받자마자 이랬니? 내가 전화, 전화를 받자마자 이랬냐고!
서로가 이유, 이해가 안 되니까 같이 있지 말자고.
내가 전화를 받자마자 이랬냐고!
소리 지르면서 이렇게 하는 게 나랑 전혀 같이 있고 싶다는 생각이 난 안 들어. 말로는 나한테 같이 있고 싶다고 하지만 난 자꾸 너의 그런 소리 지르는 게 같이 있고 싶지 않게 만들었어.
내가 처음부터 전화
난 늘 계속 이랬던 사람이야. 알고 만난 거잖아. 그 내가 헤어지자고 했잖아. 그래서. 너 어떻게 했어? 사진 올리고 협박하고 못 헤어진다 죽는다고. 협박했어 안 했어? 했잖아. 응?
맞아.
응. 나 협박, 너 나 협박했잖아. 응. 헤어진다고 할 때마다 어떻게 했어? 협박해서 어 두고 봐. 기대해. 내가 마음대로 할게. 하면 사진, 어 근데 사진 같, 그거는 너한테 피해가 안 가는 거고 넌 나한테 피해를 줬잖아.
너도 마음대로 했으니까 나도 마음대로 한 거잖아.
너가 싫다니까? 아니 자꾸 왜 싫다는 사람을 왜 자꾸 괴롭혀?
그래.
너 왜 자꾸 스토킹하니?
그래.
왜 스토킹하냐고.
그래.
아니 왜 스토킹을 하냐고. 너 범죄야. 야.
알았어.
뭘 알아.
범죄라며 알겠다고.
그만하라고. 왜 물어봐. 진짜 싫다는데.
알았어. 그래서 물어본 거잖아. 다시 확인하려고.
계속 싫다고 얘기하는데 왜 그러냐고. 전화도 그만하고 카톡도 그만해. 아침에 집 앞에서 헤어진 여자친구 따라오는 게 그럼 제대로 된 거야?
나는 잘 출근하고 있나 확인하러 간 거고.
확인하러 간 거? 웃기지 마. 너 나 계속 따라왔잖아.
확인하러 갔잖아. 갔는데 너가 앞에 있었던 거고.
웃기지 마. 너 한 번도 아니고 계속 따라왔잖아.
넌 자꾸 웃긴다고 그러는데 너도 웃기지 마. 나 안 늦게 가려고 빨리 간 거야.
따라왔잖아. 인정해. 왜 빨리 간다고? 멈췄잖아.
나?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그 오월 이후에 이제 진행했던 방향들이 유월 이일 날 그 새끼가 따라오기 시작하면서 회사 조치가 들어갔어요. 회사 조치가 들어가서 뭐 분리해주겠다, 뭐 너는 이 지점 가고 은총이는 뭐 여기 남아있고 뭐 그런 조치들이 이루어지니까 은총이는 정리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한 달 동안 쉬게 될 동안은 아무 일도 없었나요?
아무 일도 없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유월 구일 날 나타난 거예요. 유월 구일 날 나타와, 나타나서 경찰에 신고를 하고 그날 접근금지 명령이랑 스마트워치랑 다 지급을 받고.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는 본인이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칠월 십삼일 날 그래서 스마트워치를 반납을 하고 범인 그거 일지를 보니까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그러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아무 연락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힘들었지. 혼자 남겨져 외로웠지. 어두운 그날에
그 동생이 저한테 어떤 동생이었는지. 음. 사촌이라기보다는 그냥 동생이에요. 네.
친동생처럼.
네, 그냥 사촌자 빼고 동생이고.
여섯 살 딸 아이한테는 어떤 엄마였는지.
아, 새벽에 나갔잖아요. 여섯 시도 안 된 시간에 나갔는데, 어, 아이 낳고 나서는, 아이 낳고 나서는, 음, 아이가 이제 커서 엄마랑 같이 시간 보내야 되는 시간이 많아졌으니까 다른 때보다도 일찍 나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업무를 빨리 마치고 와야 아이랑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하, 했고 정말 딸을 너무 사랑했어요.
기억할게. 오늘도 내일도 잊지
이렇게 해도 동생이 살아오지 않으니까 사실 그게 제일 힘들거든요. 근데, 근데 진짜 살아만 있으면 좋겠어.
기억할게. 오늘도 내일도 잊지 않을게.
같이 안 있고 싶다고.
가면 되잖아. 그것도 싫은 거잖아.
꼴도 보기 싫다고 지금.
그래도 나, 난 그래도 자기가 보고 싶은데 자기는 아닌 거야.
그래, 그래.
기억할게.